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 할 공포게임은 Silence of Door, 침묵의 문이라는 게임입니다. 일단 되게 퀄리티가 뭔가 좋은 것 같은 느낌의 게임이죠. 일단 앞에 블루 스크린 뜬 컴퓨터, 굉장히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낄 수 있죠. 여기 뭐라고 영어라고 써있는데 이제 안 보이니까 소화기. 이 지지직거리는 소리는 뭐지? 오픈. 열쇠를 찾아라. Find the key. 이런 게임은 뻔하죠. 항상 이런 게임은 책상 밑에 열쇠가 있기 마련이죠. 없군요. 자, 여러분들 제가 방탈출 카페 경력 3년이거든요. 저 이런 게임 되게 잘해요. 자, 보시면은 이 책 안에 껴있습니다. 뭐야? 어? 10개의 비밀의 책을 찾는 건가? 야, 여기 있다! 분명 100%. 냄새가 나, 냄새가 나. 자, 이 근처, 야, 잠깐만, 그럼 이것도 찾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이 게임에 점프 기능은 없어요. 저 밖에 파란 색깔 뭐죠? 순간 귀신인 줄 알았네. 열쇠 없는데 이 게임 버그다. 이거 열쇠가, 어? 열쇠 어딨지? 아, 내가 안 보이는 거. 아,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좋아, 한 번에 찾았어. 열쇠 찾는데 걸린 시간 단 12초. 되게 가기 싫게 생겼네. 응? 뭔 소리지 저거? 피아노 소리? 열쇠를 또 찾아야 되는구만. 나 이런 깜짝. 아, 나 진짜 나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 너무 싫어. 아, 나 진짜 나 오늘 나 진짜 운다 진짜. 바로 눈물샘 터트린다 진짜. 아니 이런데 왜 오는 거야? 자, 벽에 붙어요, 벽에 붙어요.
야, 야, 야! 앉은 거지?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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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뛰어, 새끼야! 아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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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왜 안 뛰는 거야? 뛰어라, 뛰어라, 뛰어라! 오잖아! 이. 뛰어, 뛰어. 아, 안 온다, 안 온다. 아, 궁금하네, 또. 아, 무섭긴 한데. 가볼까요? 죽은 것 같은데? 죽으셨어요? 죽은 거지? 아, 욕해서 미안해요. 아, 욕해서 미안해. 아니, 너무 긴박한 상황인데 얘가 뛰진 않잖아. 사람 피부가 되게 창백했어, 방금. 그죠? 죽은 지 꽤나 오래된 사람인가 봐요. 좋아. 근데 열쇠를 못 먹었는데? 생각해보니까. 나 열쇠를 못 먹었는데 밑에서 열쇠 먹고 왔어야 되는 건가? 나 열쇠를 왜 못 먹었지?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다시 내려가야 되나봐. 나 열쇠를 안 먹었나봐. 여기도 길이 있는 건가? 막혀있죠. 봐봐, 열쇠 안 먹고 왔나봐. 내가 다시 내려가야 되겠다.
어디에 문이 열렸다는 거야? 여기도 문이 있어? 그치, 밑에 열쇠 있었던 거야, 그럼? 아니, 어두워가지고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, 정확하게. 이분 주머니 좀 뒤져볼까? 아, 주머니가 없구나. 아, 갑자기 따라오진 않겠지? 아니, 열쇠 먹어야 되는데. 아니야, 여기 안 열려있어. 여기 그냥 다 닫혀있는데? 열쇠가 없는데? 이 사람 손에 있나? 열쇠가 어디 있는 거지? 아, 여기가 열렸구나. 아, 미안해요. 이제 봤네요. 오케이, 오르막길. 어, 깜짝아. 좋아, 침착해. 게임일 뿐이야. 너무 어두워, 너무 어두워. 야, 진짜 한 짝도 안 보이는데? 안 보여, 안 보여. 앞이 안 보이는데? 원래 이렇게 어둡나요? 아, 됐다. 여기 뭐가 있었는데? 빛이다, 빛이다. 빛 쪽으로 계속 가보자. 뭐야. 달빛인 것 같은데? 엄청 밝은 빛은 아니니까요. 아! 까마귀! 너가 이 구역의 대장이니?
뭐야, 여긴 이거밖에 없는 거야? 오케이, 열쇠 먹었다. 아, 다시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가면 되겠죠? 아까 거기 safe room인 키인 것 같아요. 열쇠 쓸 곳이 거기밖에 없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가도록 합시다. 갈 때만큼은 갑툭튀가 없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왜 이렇게 너무 어두워, 너무 어두워. 아, 이쪽이지. 방금 문 열리는 소리 들리지 않았냐? 이쪽이었나? 이쪽 길이 맞나? 맞는지도 모르겠네. 왜 닫혀있지? 어! 다 죽은 사람들이지? 자, 이럴 땐 굉장히 자연스럽게 해야 돼요. 저 사람은 죽지 않았어요, 일단. 자, 공감대 형성을 해야 됩니다. 야, 씨. <laughs> 야, 너도 이 프로그램 보는구나. 나도 봐. 야, 재밌다, 야. 도망가, 도망! 아! 미안해. 미안해, 야. 너는 1억이야? 사과했잖아. 어쩔 수 없는 거 알잖아. 뭐야, 이거. 뭘 보는 거지? 어? 아까 그 목매 달고 있었던 사람이 사라졌죠? 아, 좌측 게이드. 뭐야, 뭐 어떻게 해야지 문을 열어주는 거지, 얘네들이? 그냥 열리네요. 나갑시. 얘들아, 혹시 너네 나 도와줄 의향이 있니? 뭐야, 뭐야, 뭐야! 자, 천천히 생각해야 돼.
잠깐만. 뭔 영어가 뭔 뜻이야? 이거 어떡해! 생각해야 돼. 이 공간에 나갈 수 있을 만한 도구! 그래. 저 뭘 눌러야 다시 살 수 있는 거지? 아! 꺼졌어! 아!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, ESC 누르면은 진행되는 줄 알고 ESC 눌렀는데 튕겼어. 자, 어찌어찌 해서 지금 괴물이 사라졌어요. 버그 때문에. 왜 사라진지 모르겠지만요. 그래서 일단 그 괴물이 원래는 지하 쪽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저희들도 지하 쪽에 가서 그 괴물이 어떻게 풀려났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괴물 소리가 들리는 거죠, 갑자기? 아이씨! 야, 이거 내 생각에는 CCTV 보면 괴물 나온다. CCTV 보지 말자. CCTV를 안 보면 괴물이 안 나와. 아, 근데 그러면 진행이 안 되잖아. 아, 이걸 보고 이게 CCTV를 봐야지만 지하가 열리나봐. 그 괴물이 나올 거니까. 그러면은 이 괴물이 오기 전에 내가 미리 저 반대편에 있으면 이 괴물은 나를 보지 못하고 나도 그 괴물을 보지 못하고 우리는 평화롭게 이 게임을 깰 수 있겠죠. 좋아요. 이 상태로 이 괴물이 여기 오기까지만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. 우리들은 그 무엇도 무섭지 않을 거예요. 좋아요. 갑시다. 그래서 기다리면 되죠. 괴물이 올 때까지. 왜 안 오죠? 왜 안 오는 거죠? 쓰레기 같은 괴물. 눈치만 더럽게 빨라요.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어? 안 나오는데? 안 나와, 안 나와. 괴물 안 나온다. 그냥 지하 가도 될 것 같은데? 가자, 가자, 가자. 지하 가자. 뭐야?
여기서 풀려나온 거네. 위쪽에 사다리 있네요. 그리고 철도인가? 사다리인가? 이쪽 왜 이렇게 밝아? 이렇게 밝은 곳으로 갑시다. 가자, 가자. 아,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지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오케이. 올라가자. 좋았어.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. 열쇠 쓸어먹고 가면 되겠다. 여기죠, 여기죠, 여기죠. 여기 열쇠야. 좋아. 어? 제발. 제발 문만 열지 마. 제발. 뭘 해도 상관없는데 문만 열지 마. 부탁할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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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뭔 의식하는 건가? 아, 저 내가 제한 시간 안에 뭘 찾아야 되는 걸까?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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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갔네, 갔네. 아! 손전등이다. 손전등, 손전등, 손전등. 여기 손전등 있어요. 나이스. 야. 성경 같은 걸 먹었는데, 방금? 혹시 너무 어둡진 않겠죠? 여러분들? 아, 근데 여러분들 공포게임은 어두운 게 재미 아닙니까? 저기 뭐야, 저거? 가자. 따라오기만 해봐. 진짜 손전등으로 바로 내리찍는. 아, 절로 가야 돼. 망했다. 뭐 어떡하지? 일로 가야 되나봐, 일로. 저 검은 색깔에 있는데? 아니, 어떡하냐? 아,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, 그냥? 따라해, 따라해. 아, 우린 동료. 너는 날 죽이면 안 되지. 오케이. 통했죠? 오케이. 나이스 게이드.
좋았어, 좋았어. 아, 한 번 더 해야 되나? 아, 나야, 나야. 아까 이마트 같이 갔잖아. 좋아. 나를 어디로 이렇게 끌고 오는 것 같은데? 왜 왼쪽으로 가는 거지? 난 오른쪽으로 가야 돼. 알았어! <laughs> 알았어, 따라갈게! 따라갈게, 미안해. 눈치 개 좋네. 큰일 났네, 이거. 이 상태로 도망가려고 하면 나 죽일 것 같은데. 아씨, 이거 따라가기. 아, 이거 죽을 각인데, 이거. 뭐야, 뭐 같이 먹자는 거야, 뭐야. 내가 혼자 먹으면 안 되냐? 아, 문 닫힐 것 같은데? 알았어, 안 뺏어 먹을게! 아, 데모구나. 뭐야. 재밌게 했습니다. 여러분들, 지금까지, 이 게임 제목이 뭐였지? Silence of Door. 아, 그래서 침묵의 문이라는 게 저 지하실 문을 타는 거였구나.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. 중간중간에 좀 튕겨서 이 게임을 4번 정도 깼다는 게 약간은 좀, 네, 좀 그랬지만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뿅.